안녕하세요. 오늘은 펠트를 이용해서 열쇠고리, 말 열쇠고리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준비물은 솜, 이렇게 도안을 해놨지만 제가 도안을 잘라서 이렇게 철을 해놨어요. 안장하고 여기 보시면 안장 이렇게 돼 있죠. 한꺼번에 집는 것이 꿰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 여기 보면 O라고 돼 있죠. 이렇게 감쌀 거, 여기 목 할 거, 먼저 액세서리까지 다 끼웠어요. 왜냐면 바느질 하다가 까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 놨고, 우리 말하면 갈기가 있잖아요. 갈기, 그리고 꼬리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먼저 재단이라고 해요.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자, 이제 꿰매도록 할 텐데요. 먼저 실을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시작을 하는데요. 방향은 지금 이렇게 왼쪽으로 갈 거예요. 저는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걸어서 걸고, 이렇게 아까 도안을 보면 이렇게 자국 있던 거는 실을 넣는 위치가 정확하게 해주기 위해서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겨주고 다시 여기 시점에서 넣어주고 직선으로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나서 걸어줍니다. 이렇게 바늘 입구 쪽으로 걸고, 자, 이렇게, 그리고 앞쪽에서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실이 이렇게 같은 힘을 받도록 당겨주시고, 또 이번에도 똑같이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놓고 돌아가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스티치에서는 보면 이거는 안감이라든지 겉감이 이 천이 풀리지 않는 스티치처럼 하는 용도로 많이 쓰이는데요. 펠트에서는 뒤에서 꿰매는 시접이 없기 때문에 시접 없이 이렇게 하는 거라서 이런 스티치가 밖으로 보이는 꿰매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쇠고리로 만들 인형이에요. 이제 이렇게 지금 제가 쓰는 바늘이 퀼트 바늘이 아니고 그래서 좀 힘이 약해요. 자, 이렇게 계속 꼬매 갈 거고요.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꿰매면서 여기까지 쭉 가기도 끼워놨기 때문에 그대로 쭉 오고 여기 꼬리 집어넣을 거고요. 그러고 나서 돌아서 여기 요만큼은 비워둘 거예요. 비워둔 거는 여기 안에다가 솜을 넣을 거예요. 솜을. 그래서 반드시 다 채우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돌아오면 한번 다시 솜 할 때 알려드릴게요. 저는 지금 이렇게 여러분은 스티치 자국 있는 대로 이렇게 보시면서 집으면 삐뚤빼뚤하지 않고 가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거보다는 떼고 꿰매는 게 좀 편하거든요. 여러분한테 이렇게 하라는 방법을 알려준 거는 스티치 할 때 내가 얼만큼의 간격을 잘 못하고 있다고 생각되면 이렇게 해서 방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과 수업을 할 때 이렇게 자국을 내주고 하기도 하고요. 고학년 같은 경우는 이 스티치가 없이 스스로 간격을 유지하면서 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하고 있어요. 자, 하다 보면 이렇게 실이 짧아지죠. 짧아진 경우와 함께 더 이상 바느질을 할 수가 없어요. 스티치를 진행할 수가 없는데 이럴 경우에는 끊어버리시면 안 돼요. 이럴 경우 끊을 경우에는 여기가 다 풀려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러분은 다시 거꾸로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이로 들어가셔서 쭉 거시고 두세 땀 앞으로 갑니다. 두세 땀 앞으로 가서, 자, 두세 땀 앞으로 갑니다. 자, 제가 이렇게 두세 땀 앞으로 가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두세 땀 앞으로 와서 여기에 바늘 넣습니다. 자, 들어왔고요. 자, 이렇게 해서 들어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끊으시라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똑같이 스티치를 해줍니다.
자, 한 번 더 해주고 이렇게 됐죠? 그럼 또 걸고 반대로 가는 거에 스티치 이렇게 거시고 얘 걸고 똑같이 갑니다. 한 번 더 감는 겁니다. 이렇게 되셨죠? 그리고 나서 바로 자르지 마세요. 자, 스티치 앞쪽으로 갔으니까 이번엔 뒤로 빼주고 뒤로, 지금 여기 나왔어요. 그래서 뒤로 빼주고 실을 길게 잡아 뺄 거예요. 길게 빼는데 이렇게 보시면 요 사이 공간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야만 여러분 배가 둥둥 떠 있다가 멈추려면 닻을 내리죠? 그 닻을 내리듯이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길게 잘라주시면 안 풀려요. 이렇게 해서 다시 시작을 하면 됩니다. 자, 다시 잇기를 하겠습니다. 다시 잇기를 할 때는 여러분이 시작했던 점에서 시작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들어와서 들어가고 넘어와서 이렇게 넘어와서 들어왔던 시점으로 이렇게 시점으로 와서 사이로 빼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아까 당기면서 이렇게 잘못 당겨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건 제가 하면서 살짝 이렇게 넣어줄게요. 저는 지금 종이를 대고 하는 거는 익숙치 않아요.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분은 그냥 종이 대고 쭉 하시면서 나중에 이거 쫙 잡아 당길 거니까. 그런데 저는 바로 천 위에다 하는 게 편하거든요. 근데 초보이신 분들은, 이렇게 우리 어린이들은 이렇게 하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내다가 이렇게 그려놓고 여러분이 할 수 있도록 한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돌아가면서 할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떼고 하는 방법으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될 경우는 저희가 지금 두 겹을 했었잖아요. 두 겹인데 지금은 얘 갈기가 들어오면서 세 겹이 됐어요. 이럴 경우에는 앞에다 이렇게 실을 놓으시고요. 그대로 통과를 시켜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보이시고 다시 이렇게 보이면 앞으로 이렇게 돼서 들어와야 되잖아요. 이때는 이렇게 위로 해서 요 사이에 이렇게 놓습니다. 그러시면 이렇게 앞에 보이시죠? 이렇게 돼서 짜자잔 이렇게 스티치가 됩니다. 이렇게 딱 보이실 거예요. 다시 한번 이렇게 잡으시고, 자, 한번 더 넣을게요. 뒤로 그대로 가요. 가시고, 자, 이렇게 넣으면 여기 위로 이렇게 해서 여러분 요 바늘 나갔던 자리 있잖아요. 이렇게 요 틈으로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여기 위로 다시 이렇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돼서, 자, 천천히 천천히, 자, 이렇게. 그러면 스티치가 앞으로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자, 이렇게 위로 올려놓고 스티치 간격, 지금 설명하면서 약간 좁아졌는데요. 삐뚤삐뚤해졌어요. 근데 사람이 하는 손이니까 삐뚤삐뚤해도 귀여운 것 같아요. 우리가 인형 그림을 그릴 때도 예쁜 것도 좋지만 가끔씩은 이렇게 토속적인 느낌 아니면은 못난이 느낌도 매력적이라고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바느질은 삐뚤삐뚤하지만 정성껏 했다는 느낌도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가시면 돼요. 세 겹일 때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꼬리를 달아야 되는데요. 꼬리는 이렇게 두 장으로 할 거예요. 하나 하면 너무 꼬리가 풍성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두 장을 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내가 넣고 싶은 만큼, 여기는 꿰매야 되니까 요 정도 여유, 1cm 정도 여유를, 자, 여러분 이제 여기 보시면 꼬리를 달아야 돼요. 꼬리를 달 경우 다 이렇게 가위밥을 주시면 안 되고요. 1cm 정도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직선이 아니라 제가 재단한 것도 구불구불하게 했으니까 곡선형 유지하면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선을 따라서 오리셔도 되고요. 자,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가늘게 하면 더 좋겠죠. 뭐 그냥 직선으로 해놓고 이렇게 오리셔도 되고, 자, 저는 제 도구로, 물론 이것도 제 도구지만 여러분의 집에 있는 도구를 가지고 가위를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잘린다는 걸 알려주려고 해요. 잘 안 잘리는 경우는 가위 날이 너무 물들어졌거나 그래서 그럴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자르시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시면 요 형태죠. 요 형태로 요 곡선 보이시잖아요. 자, 그래서 얇게, 자, 얇게, 자, 제가 이렇게 말꼬리를 잘랐어요. 잘라놓은 꼬리를 이렇게 가늘게 해 놓으시면 꼬리도 풍성해 보이고, 네, 좀 허전한 그런 느낌이 없겠죠. 말꼬리 보면 얼마나 멋지게 갈기 날리면서 잘 달려요. 그 느낌이 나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좀 더, 그리고 여기 앞부분은 1cm 정도 남겨놓고요. 자, 너무 바싹하면 잡히는 그게 없어요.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잘랐습니다. 다른 것은 옆에다 두시고, 자, 버리시고, 이렇게 됐으면 서로 합체, 이렇게 합체. 자, 이렇게 하면 꼬리가 좀 더 풍성해 보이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엉덩이 쪽에다가 넣어줄게요. 이렇게. 그러면, 자, 이렇게 내리는 꼬리, 달리는 꼬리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저는 이렇게 꼬리를 살짝 이렇게 자, 이렇게 속인 건 아니고요. 이렇게 됐어요. 뒤집으면 어떤 모양이 될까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꼬리가 이렇게 들어가게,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잡으시고, 네 겹이기 때문에 똑같아요. 갈기 할 때처럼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시는데 잘 안 들어가시죠? 이럴 때는 여러분이 송곳이라든지 아니면 먼저 이렇게 하실 부분을 이렇게 조금 더 뚫어주세요. 그러면 편하게 바느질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꿰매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꼬리 이렇게 돌아오고요. 자, 다시 놓고 보면 스티치는 앞쪽으로 와 있어요. 자, 이렇게 스티치가 너무 간격이 멀죠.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좁혀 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공간 창구멍이라고 해요. 요 공간지인데 보통 요 정도만 줘도 예쁜데 편하게 넣기 위해서 했고요. 여기는 홈질을 할 건데요. 따로따로 했으면 먼저 홈질을 하고 이렇게 했으면 여기가 편하겠죠. 그리고 저는 이렇게 따로 홈질을 할게요. 바늘을 따로 해서. 자, 스티치 이렇게 따로 넣을 거고요. 여기에다가는 솜을 넣을 거예요. 안장을 먼저 이렇게 스티치를 하고 나서 했으면 편했을 텐데 그 생각을 못했어요. 자, 그래서 각자 하는 방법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당겨 주시고요. 홈질이라고 해요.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안으로 들어오시고요. 자, 뜨시면 돼요. 자, 근데 지금 제 손에 땀이 많이 나가지고, 예, 이렇게 해서 뜨면 되는데 땀이 나지 않도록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손에 땀이 잘 안 나시는 분은 모르겠는데 저는 좀 땀이 잘 나요.
그래서 바늘이 벌써 뻑뻑해요. 아까 썼던 바늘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도 써서 보면 색이 달라졌죠. 그래서 조금 썼던 바늘이긴 하지만 그래도 얘도 이제 땀에 의해서 이 코팅되어 있던 그런 것들이 다 녹아내리네요. 자, 이렇게 벗겨져서 그런 건데 이렇게 스티치를 점점점 동그랗게 쌓아 올려주시면 돼요. 스티치 완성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창구멍 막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창구멍 막고 그러고 나서 이제 장식구 목 돌리는 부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었고요. 이제 얘를 글루건으로 하시면 되고요. 저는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렇게 접착제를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자, 이쪽이 나오니까 매듭 있는 쪽이 안 나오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위로 올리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자, 이제 눈도 붙여야 될 것 같아요. 눈은 안 하셔도 돼요. 이럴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눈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완성을 해서 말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펠트라든지 아니면 가죽, 여러분이 갖고 있는 집에 천 패브릭을 이용해서 예쁜 말 인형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